금와티비 좋아요 꼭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미야 들어가. 용왕님이 오시래잖아.
그다음에 하면 남자.
아우 쪽팔려. 아는 척 못하게 해야 되겠다.
오늘 우리 담유 제자님하고 내양 제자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시국이 시국인 만큼 마스크 잘 쓰고 학교 다녀요. 우리 조금 지나고 나면 합방하자고.
저기 발리로 오세요. 발리로 오시라 그래.
발리로 올래? 야, 배가 엄청 잘 돼 있더라. 몇 년 안 된 배거든. 배 안에 오락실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오면서 노래 겁나 땡겼어. 나 100점 맞았어. 오면서 노래 겁나 땡겼어. 배 맨 꼭대기 올라가니까 타이타닉처럼 있잖아. 야, 무섭더라. 그냥 난간에 밑에가 바다잖아. 겁나 무섭더라. 밤에 이렇게 내려다 봤는데 빠지면은 바로 죽겠지. 끔찍해. 겁나 무섭. 밑에 내려다봐도 아우 막 소름 돋고 다리가 저리더라. 고소공포증처럼. 배가 겁나 커가지고 갑자기 세월호가 생각나면서 얘들이 얼마나 무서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와, 여기 봐. 여기 들어오니까 완전 반전이다. 내부. 와, 여기 고구마도 구워준다. 고구마 굽고 있다. 이야. 내부가 이렇습니다.
와, 거미 봐.
여러분들의 귀가르즘을 위해서.
와, 고기 두께가 이만해요.
기가 막히지?
와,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수영장.
그럼 이건 물이 안 짜겠네요.
여기서 지금 민물이 내려오는 거지. 여기 지금 바닷물이고.
만나고.
저기 봐.
우와, 솟아난다.
그 수영장이라니까 여름에.
우와, 그러네.
여기 있잖아, 수영장.
와, 그거네요, 그거. 호텔에서 바다랑 <laughs> 연결된 수영장.
인피니티 풀장? 그지?
그런 거, 그런 거.
그지. 사진 찍었어?
네.
찍었으면 됐어. 올레길은 사진 찍는 거야. 올레길에서 뭘 느끼려고 하면 안 돼, 절대. 알았지?
바로 갔다.
사진만 찍어야 되는 거야. 절대 네버 에버. 힘들어. 아, 이런 화산석이 너무 마음에 들어. 돌, 돌, 무슨 돌.
아까 꽃게 잡으려고 그랬는데.
꽃게 있었어?
네.
어디?
이런 구덩이에 꽃게 들어있어가지고. 차마 물이 들어서 손을 못 넣겠더라고요. <laughs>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온다는 소리네.
네.
그지? 오, 멋지지? 다미야 들어가. 돌돔 한 마리만 데리고 오자, 다미야.
올게요.
야, 여기 크다.
어항이다, 어항.
다미야 들어가. 여기 분명히 있을 거야.
아, 도망갔어요. 여기 붙었어요, 꽃게.
빨리 들어가.
에이. <laughs>
뭐야? 야, 다미가 이제 많이 빠졌네. 어? 용왕님이 오시래잖아. 빨리 가봐.
그럼 이쪽으로 갈게요, 그냥 여기. <laughs>
여기 왜 따시잖아. 여기 더 따셔. 에헤. 그럼 열로 간다고? 들어가.
여기는 뭐 기본이죠.
자, 오늘의 미션, 다묘가 여기를 들어간답니다. 내가 오늘 너를 여기다 반드시 넣어주고 말이라.
3,000개 터지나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쏜다. <laughs> 내가 쏜다. 내가. 나 지금 전화기 가지러 가는 거야. 기다리고 있어.
뭐니, 어디 가요?
<laughs>
<laughs> 뭐니?
차 마실 거야 여기서. 안녕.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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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개써. <laughs>
와, 화면 엄청 예쁘게 나온다. 뒤에 꽃이 있어요, 우리 뒤에.
어디? 내가 꽃이야?
안녕하세요. 금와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금와티비 멤버십 가입을 쉽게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검색창에 금와티비를 검색하셔서 금와티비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 두 번째, 금와티비 구독 버튼 왼쪽에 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멤버십 가입하기 창이 뜨게 됩니다. 현재 멤버십은 3단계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금화팬, 금화 친구들, 금화열혈 친구들. 멤버십 단계에 따라서 월별 가입 가격이 다릅니다. 실시간 방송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림 이모티콘, 닉네임 옆에 배지도 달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기간에 따라 배지 색깔도 달라집니다. 추후에 좀 더 다양한 이모티콘을 설정하는 등 멤버십 발전해 나갈 생각입니다. 멤버십 관련 변경되는 것이 있다면 커뮤니티 또는 네이버 카페로 알려드릴게요. 이제 가입하기 창에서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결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여러가지 나오는데요. 저는 두 번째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추가 버튼을 눌러서 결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누르시면 카드 번호 및 정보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결제하려는 카드 번호 16자리와 카드 비밀번호, 카드 유효기간을 입력하면 됩니다. 잠깐 결제를 기다려주세요. 지금 보시는 창이 뜨면 멤버십 가입 완료. 혜택 보기를 눌러서 지금 어떤 멤버십 혜택을 받고 있는지 확인해볼까요? 본인의 멤버십 수준, 멤버십 기간, 가입 기간별 다른 배지, 멤버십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화TV를 많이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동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금와티비 좋아요 꾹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